아, 순영이?
아, 전화 통화를 왜 시켜요? 아니, 왜 시켜요, 전화 통화를? 아, 전화를.
전화해.
어머, 어떡해.
아이, 최배우.
아이, 권가수.
아유, 최배우.
뭐 하세요?
아, 지금 집입니다.
오늘 그거 왔어.
뭐예요?
차린건 쥐뿔도 없지만 그거 <laughs> 촬영 왔어.
아, 또 거기 갔구만.
어.
영지야.
네. 안녕하세요.
영지야.
어디세요?
이제 연습 가기 전에 지금 집이지.
연습을 왜 해? 안 해도 잘하잖아.
지금 저기가 캐나다가.
아유, 캐나다 가면 캥거루 보겠네.
너 저기 한 잔 들이켰구만.
많이 먹었어.
저기 형원이 형은 좀 잘 마셔.
저 궁금한 게 있어요.
어.
그 최형원 씨 약점이 뭔가?
형원이 형?
네.
아, 이 형은 약점이 없는데.
왜 약점이 없어?
그만큼 완벽해.
아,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? 던졌어요?
아, 나도 모르겠어.
같이 술 먹어봤어요 혹시?
아, 먹어봤지.
당연히 본인이 먼저 갔겠지.
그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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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근데 순영이 의리가 있어.
의리가 있어. 예를 들면.
술 먹다가 자더라도 의자에서 자.
<laughs>
아니, 에이! 자존심 상해!